오늘 영상에서는 꿀의 효능을 감소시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는 음식들과 꿀의 영양소를 극대화시킬 수 있는 최적의 음식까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우선 꿀이 지닌 탁월한 효능들을 자세히 살펴볼게요. 먼저 꿀에는 플라보노이드와 폴리페놀 같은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풍부하게 포함되어 있어 체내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세포를 보호함으로써 면역 체계를 튼튼하게 하는 데 큰 역할을 하는데요. 이러한 항산화 성분은 염증을 완화하고 노화를 지연시키는 데 기여하며 꾸준히 섭취할 경우 면역력을 증진시켜 감염과 질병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또한 꿀은 장내 유익균의 증식을 돕고 항균 작용을 통해 소화불량을 개선하며 유해균의 성장을 억제하는데요. 꿀에 포함된 효소들은 음식물의 분해를 촉진해 영양소 흡수를 원활하게 하여 장 건강을 도울 뿐만 아니라 천연 프리바이오틱스로서 장내 유산균을 활성화해 소화력을 높이는 데 유익합니다. 뿐만 아니라 꿀은 상처 치유를 촉진하고 감염 예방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어 예로부터 상처 관리에 자주 활용되었는데요. 특히 마누카 꿀은 강력한 항균 효과로 잘 알려져 있으며 상처 부위에 도포 시 세균 증식을 억제해 치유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따뜻한 물이나 차에 꿀을 타서 마시면 목을 부드럽게 해주고 기침을 줄여주며 인후염 완화에도 좋은데요. 꿀의 점성은 목의 보호막을 형성해 자극을 줄이고 특히 밤에 섭취하면 수면 중 기침을 줄여 편안한 잠을 도와줍니다. 더불어 꿀은 설탕보다 혈당 지수가 낮고 천천히 소화되어 혈당을 서서히 상승시키기 때문에 혈당 조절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설탕 대체제로 적합한데요. 꿀에 포함된 포도당과 과당은 균형 잡힌 에너지원으로 훌륭하며 적당히 섭취하면 제2형 당뇨병 예방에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꿀의 항산화 성분은 콜레스테롤 수치를 조절하며 나쁜 콜레스테롤을 줄이고 혈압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플라보노이드는 혈관을 확장하고 혈액순환을 개선하여 심혈관 건강을 보호하는 데 기여하며 꾸준한 섭취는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운동 후 꿀은 소화가 빠르게 이루어져 에너지를 즉각적으로 보충하는 데 좋은데요. 천연 당분은 체내에서 효율적으로 에너지로 전환되어 피로 회복에 도움이 되고 활력을 제공하며 아침이나 운동 후 섭취하면 지속적인 에너지를 얻을 수 있습니다. 특히 잠들기 전 꿀을 섭취하면 편안한 수면을 유도하는 효과도 있는데요. 꿀에는 트립토판이 포함되어 있어 뇌에서 수면을 유도하는 세로토닌과 멜라토닌 생성에 도움을 줍니다. 따뜻한 우유에 꿀을 타서 마시면 깊고 편안한 숙면에 유익한데요. 마지막으로 꿀은 뛰어난 보습 효과로 피부를 촉촉하게 유지해주고 항균 성분 덕분에 피부 트러블을 줄이며 피부를 진정시키는 역할을 할 뿐만 아니라 항산화 성분은 피부를 보호하고 탄력과 윤기를 더해 노화를 방지하며 피부가 건조할 때 꿀을 팩으로 사용하면 촉촉하고 부드러운 피부를 유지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꿀은 영양가가 뛰어나지만 함께 먹는 음식에 따라 그 효과가 달라질 수 있는데요. 꿀의 효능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잘못된 음식 조합을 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부터 꿀의 효능을 약화시키고 함께 섭취하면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음식들을 소개할게요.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고구마입니다. 고구마는 칼륨이 풍부한 전분질 식품으로 특히 익힌 상태에서는 칼륨 함량이 더 높아 칼륨 섭취를 조절해야 하는 사람들에게 주의가 필요한데요. 칼륨은 심장 건강을 지키고 신경과 근육의 기능을 지원하는 중요한 미네랄이지만 과도한 섭취는 건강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꿀 역시 소량의 칼륨을 포함하고 있어 고구마와 함께 섭취하면 칼륨 섭취량이 늘어나 신장 기능이 약한 사람이나 고칼륨 혈증 위험이 있는 이들에게 부담이 될 수 있는데요. 고칼륨 혈증은 혈중 칼륨 농도가 과도하게 높아지는 상태를 의미하며 특히 신장이 약해진 경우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신장이 손상되었거나 기능이 저하되면 혈액 내 과도한 칼륨을 제대로 배출하지 못해 체내에 축적될 가능성이 커지는데요. 이 상태가 계속되면 심장 박동에 이상이 생기고 부정맥이나 심장마비로까지 이어질 위험이 있으며 근육 약화, 마비, 피로와 같은 신경과 근육 관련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떡입니다. 흰떡은 정제된 탄수화물이 주성분으로 고혈당 지수가 높은 식품이라 꿀과 함께 섭취하면 혈당을 빠르게 높일 수 있는데요. 흰떡은 식이섬유가 거의 없어 소화가 빠르게 진행되고 체내에서 즉각 혈당으로 전환되며 꿀 또한 천연 당분인 포도당과 과당이 풍부하여 흰떡과 함께 먹으면 급격한 혈당 상승, 즉 혈당 스파이크가 발생할 가능성이 큰데요. 흰떡과 꿀을 함께 섭취할 경우 혈당이 빠르게 상승하면서 체내 인슐린 분비가 과도하게 촉진되며 혈당이 급격히 상승한 후 급격히 떨어질 때는 피로감, 어지럼증과 같은 증상이 나타날 수 있으며 장기적으로는 인슐린 저항성이 높아져 혈당 관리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급격한 혈당 변동은 특히 당뇨 환자나 혈당 조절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합니다. 세 번째는 배입니다. 배는 수분과 비타민이 풍부하여 건강에 유익한 과일로 알려져 있지만 꿀과 함께 섭취할 경우 과민성 대장증후군을 가진 사람에게는 소화에 불편함을 줄 수 있는데요. 배와 꿀 모두 과당이 많아 함께 섭취하면 과당의 총량이 높아져 소화장애를 일으킬 가능성이 큽니다. 과당은 장에서 천천히 흡수되며 특히 과민성 대장증후군이 있는 사람에게는 장내에서 쉽게 발효되어 가스를 생성하고 복부 팽만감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배에는 수용성 식이섬유인 펙틴이 포함되어 있어 장 운동을 돕지만 꿀과 함께 섭취하면 과당의 상호작용으로 인해 장내 발효가 더욱 촉진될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과민성 대장증후군 환자는 복부 불편, 가스 증가, 복통 등의 증상이 심해질 수 있는데요. 또한 배는 과당 외에도 소르비톨을 함유하고 있어 소화가 민감한 사람에게는 불편함을 초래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소르비톨과 과당이 동시에 작용하면 장내 발효가 과도하게 일어나 복부 팽만감과 불편함을 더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꿀은 여러 가지 건강 이점을 제공하는 식품이지만 잘못된 음식과 함께 섭취하면 예상하지 못한 부작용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꿀과 함께 섭취하면 영양학적으로 좋은 궁합을 이루는 음식 세 가지를 소개합니다. 첫 번째는 호두입니다. 호두는 오메가3 지방산과 풍부한 식이섬유, 항산화 물질을 가득 함유하여 꿀과 함께 섭취할 때 심장 건강에 탁월한 상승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식품인데요. 꿀에는 항산화 성분과 플라보노이드가 다량 포함되어 있어 체내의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추고 혈압을 안정시킴과 동시에 혈관을 부드럽게 확장시켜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이러한 꿀의 효능은 호두와 함께 먹을 때 더욱 극대화될 수 있는데요. 호두는 심혈관 건강에 중요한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하여 나쁜 콜레스테롤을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을 증가시킴으로써 혈관 건강을 개선합니다. 호두의 오메가3 지방산은 혈관의 탄력을 높이고 염증을 억제하여 동맥경화를 예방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더불어 호두에는 항산화 효과가 뛰어난 폴리페놀도 풍부해 체내 산화 스트레스를 줄이고 세포 손상을 예방해 심혈관 질환의 위험을 낮추는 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두 번째는 요거트입니다. 요거트는 장 건강에 유익한 프로바이오틱스를 풍부하게 포함하고 있어 꿀과 함께 섭취할 때 장내 유익균을 증대시키고 소화 기능을 촉진하는 데 아주 효과적인 조합인데요. 꿀은 천연 프리바이오틱스로 작용하여 장내 유산균이 더욱 활발하게 자랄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며 꿀에 함유된 항균 성분은 장내 유해균을 억제하여 장 건강을 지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꿀 속의 다양한 효소들은 음식을 더 잘 분해하여 영양소 흡수를 촉진하며 위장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데요. 요거트에는 프로바이오틱스인 락토바실러스와 비피도박테리움이 풍부하여 장내 유익균을 활성화하고 소화를 개선하며 면역력 증진에 기여할 뿐만 아니라 장내 유익균과 유해균의 균형은 장 건강의 핵심 요소로 꿀과 요거트를 함께 섭취할 경우 꿀의 프리바이오틱스와 요거트의 프로바이오틱스가 상호작용하며 장내 유익균의 성장을 촉진하고 유해균을 억제해 장내 환경을 더욱 건강하게 유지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생강차입니다. 생강은 따뜻한 성질을 지닌 식재료로 항염작용과 함께 면역력 강화에 효과가 있어 꿀과 함께 섭취할 때 감기와 기침, 인후염 완화에 탁월한 조합을 이루는데요.
꿀은 목의 염증을 진정시키고 보호막을 형성하여 목을 부드럽게 감싸 외부 자극으로부터 보호해줍니다. 이러한 보호 효과 덕분에 기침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주며 특히 밤에 섭취하면 수면 중 기침을 줄여 숙면을 돕는데요. 생강에는 진저롤과 쇼가올이라는 성분이 풍부하여 강력한 항염 및 항산화 효과를 발휘합니다. 이러한 성분은 면역 체계를 활성화해 감염을 예방하고 염증을 줄여 인후염이나 목의 불편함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생강의 따뜻한 성질은 몸을 따뜻하게 해주며 감기와 같은 호흡기 질환 완화에도 효과적입니다. 또한 생강의 자연스러운 향은 콧속을 개운하게 만들어주어 코막힘 해소에 기여하며 호흡기 건강을 전반적으로 개선해줍니다. 이처럼 꿀과 함께 섭취하면 긍정적인 효과를 내는 음식들은 각 식품의 이점을 극대화해 전반적인 건강 증진에 크게 기여할 수 있는데요. 이러한 조합을 꾸준히 섭취하면 몸의 기능을 최적화하고 여러 질병을 예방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좋은 꿀을 고르는 방법과 신선하게 보관하는 방법을 자세히 설명할게요. 먼저 꿀은 직사광선과 고온에 민감해 서늘하고 빛이 들지 않는 곳에 보관하는 것이 바람직한데요. 햇볕에 오랫동안 노출되거나 고온에 닿으면 꿀의 색이 변하거나 영양성분이 약화될 수 있습니다. 또한 꿀은 습기와 공기에 민감하여 밀폐된 용기에 보관하여 외부 공기와 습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해야 하는데요. 특히 꿀을 저장할 때는 유리나 스테인리스 같은 비반응성 용기를 사용하는 것이 좋으며 내구성이 있는 용기를 추천합니다. 꿀은 습기를 쉽게 흡수하는 특성이 있어 습기에 노출될 경우 품질이 떨어질 수 있는데요. 또한 꿀은 실온에서 보관하는 것이 가장 적합하며 냉장고에 넣을 필요는 없습니다. 냉장 보관 시 꿀이 결정화되어 단단해질 수 있는데 결정화된 꿀은 따뜻한 물에 잠시 담가 녹이면 원래의 유동성을 되찾을 수 있는데요. 꿀을 덜어낼 때는 깨끗하고 건조한 스푼이나 도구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기가 섞이면 꿀의 유통기한이 단축되고 발효될 위험이 있기 때문에 물기와의 접촉을 최대한 피해야 하는데요. 더불어 신선하고 고품질의 꿀을 고르려면 자연스러운 색상과 투명도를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꿀의 종류에 따라 황금빛, 짙은 갈색, 밝은 노란색 등 색상이 다르며 색이 맑고 불순물이 없는 꿀이 품질이 높은 경우가 많은데요. 신선한 꿀은 적당한 농도와 점도를 가지고 있으며 부드럽게 흐르며 끈적임이 있어야 좋습니다. 꿀을 떠서 흘려볼 때 자연스럽게 흐르며 끈적임이 느껴진다면 신선도가 높은 꿀일 가능성이 큰데요. 더 나아가 꿀의 향과 맛은 꽃의 종류에 따라 다채로우며 은은한 꽃향기와 자연스러운 단맛이 특징입니다.
좋은 꿀은 입안에서 부드럽게 퍼지며 텁텁하거나 쓴맛이 없어야 하는데요. 맛을 보았을 때 자연스럽고 깊은 단맛이 느껴진다면 품질이 좋은 꿀일 확률이 높습니다. 라벨에는 꿀의 원산지, 수확일, 성분 정보가 기재되어 있으므로 첨가물 없는 순수 꿀인지 확인하는 것이 좋은데요. 고품질의 꿀은 인공 첨가물이 없는 것이 일반적입니다. 마지막으로 결정화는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적으로 일어나는 현상인데요. 만약 결정화된 꿀을 보았다면 가공 처리가 덜 된 순수 꿀일 가능성이 높으며 따뜻한 물에 용기를 담가 부드러운 질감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맛있는 꿀을 고르는 방법과 신선하게 보관하는 방법까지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도 앞으로 꿀을 제대로 고르고 신선하게 보관하여 조금 더 건강하게 즐겨보세요. 꿀은 우리 몸에 좋은 식품으로 적당히 그리고 올바르게만 먹으면 여러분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저를 포함한 모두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